개신교계 내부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단 총회에서 가스총이 등장하는가 하면 세습 문제를 둘러싼 논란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막을 조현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중순 300만 명의 신자가 소속된 한국 개신교 최대 교단의 총회 현장. 단상에 선 남자가 갑자기 안주머니에서 총을 꺼내듭니다.
저는 지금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교단 대표 목사 선거를 둘러싼 갈등이 빚어지는 와중에 선출된 대표 목사의 유흥업소 출입 의혹이 제기됐고 대표 목사를 지지하는 총무 목사가 신변을 보호하겠다며 용역을 동원한 데 이어 가스총까지 집어든 겁니다. 대표 목사 선출을 둘러싼 갈등보다 더 첨예한 건 교회 세습 논란. 개신교계가 세습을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으로 양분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강남의 한 대형 교회. 어제 새벽 소천한 이 교회 원로 목사가 지난 1997년 자신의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준 것을 공개 사죄하면서부터였습니다. 교회는 목사 개인의 것이 아니라는 반성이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나의 잘못을 한국교회 여러분 앞에 인정하고 나의 마지막 사명으로 생각하고 되겠습니다.
대형 교회 세습 1호로 꼽혔던 장본인의 고백. 그러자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준 또 다른 대형 교회의 원로 목사가 이에 반대하는 취지를 전면 광고로 실었습니다. 사위나 아들이 교회를 이어받아 목회를 잘하면 흐뭇하고 교회도 안정적이라며 교회 물려주기를 옹호하고 나선 겁니다. 이에 또 다른 개신교계의 거물은 이 광고가 침해 수준이라며 라디오에 출연해 공개 비판했고,
아버지가 목사 아니면 목사도 될 수 없는 세상을 만들어 간다는 건 그건 참 미개한 것이거든요.
광고를 낸 교회 측은 다시 이 발언이 명예훼손이라며 법적 대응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150만 신도를 가진 감리교 측은 국내 개신교단 가운데 처음으로 교회 세습을 금지하기로 결의했지만 한국 개신교계를 대표하는 단체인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전현직 회장이 사실상 교회를 아들에게 물려주기로 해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부 갈등이 어느 때보다 첨예한 가운데 개신교는 최근 10년 동안 한국의 주요 종교 가운데선 유일하게 신도수가 줄어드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현용입니다.